조길형 구청장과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가 청소년 복합타운인 유스스퀘어를 찾았습니다. 십삼 일 조길형 구청장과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가 우리구 청소년 복합타운인 유스스퀘어를 찾았습니다. 시설 관계자들을 직접 만나 의견을 들어보고 청소년 시설 운영 현황을 둘러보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발달 장애인들의 사회 참여와 일자리 확대를 위해 운영되고 있는 꿈더하기 학교와 꿈더하기 협동조합 등의 시설을 둘러보며 직원들을 격려하고 발달 장애인 지원 사업의 현황을 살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구 행정에서 청소년들을 위한 시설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며 앞으로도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소년 미래에 대해서 저희들이 관심을 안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시설을 직접 우리 구에서 어, 저희들이 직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단순히 현장 방문에 그치는 것이 아닌 모든 사람들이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어, 이렇게 현장 방문에 끝나지 않고 현장을 통해서 그런 메시지를 국민께 전달하고 또 새해에도 쭉 어, 더불어 사는 세상이 발전될 수 있도록 뚜벅뚜벅 걸어가겠다는 약속을 어, 드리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한편 구는 자라나는 청소년들을 위해 유스스퀘어와 교육복지 복합타운을 운영하는 등 다양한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